네, 안녕하십니까. 롯데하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규제가 만들어낸 생숙이 뜨고 있다 라는 제목으로 마곡 롯데캐슬을 간단히 소개할까 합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까지 번진 고강도의 규제로 인하여 실수요자는 물론이고 투자자들까지 마땅한 투자처가 없는 상황에서 유동성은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대형 건설사들이 발빠르게 만들어낸 생활형 숙박시설을 줄여서 생숙이라고 하고, 호텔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주시설이라서 레지던스라고도 표현되는데요. 이런 생활형 숙박시설은 청약통장 없이도 지역에 관계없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고 전매가 무제한이고 주택세에도 포함이 안되고 다주택자 취득세 부담도 없습니다. 오피스텔 플러스 아파트 플러스 호텔인 셈이죠. 부산 롯데캐슬 드메르는 프리미엄이 6천에서 3억, 힐스테이트 청주는 11일 당첨자 발표 이후 프리미엄이 9천까지 붙었습니다. 그러니 경쟁률은 상당하죠. 이번 마곡 롯데캐슬의 경우 더 많은 기대 수익이 예상됩니다. 롯데캐슬 사전의향서 등록 접수 사이트가 곧 마감됩니다. 사전의향서 등록 사이트 접속이나 전화 문의 시 추천인을 송종호로 접수하시면 당첨 후 계약 시 사업자 등록 약 15만원 상당을 무료로 해드리고 추가 상품권도 지급해드립니다. 또한 자녀 호실 2차 청약은 의향서 접수 고객만 참여가 가능하니 아직 접수 전이신 고객분들이나 가족 지인분들이 계시면 꼭 접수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8월 20일부터 모델하우스 관람부터 9월 1일 정당 계약 일정이고 한 명이 5군까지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금은 200만원입니다. 여러분들도 도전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며 8월 15일까지 사전의향서 마감입니다. 추천인은 송종호, 본청약은 롯데건설 자체 홈페이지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하나부동산입니다.